Good morning. 지금은 7시예요. 저밖에 안 일어났어요. 그래서 아침을 먹을 겁니다. 오늘은 24시간 밀착 브이로그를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요플레이 엄마가 지었을 때 이가 너무 아파요. 어제 이 조이고 와가지고. 근데 엄마가 아침으로 샌드위치 먹고 싶다 해서 제가 해주고 있어요.
내 거 나 얼굴 나와.
엄마 제발 얼굴 좀 나오지 마.
야, 나
가리기 너무 귀찮아.
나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왜 저래?
얼굴 나오잖아.
아, 제발 그러지 좀 마.
이쁘게 나와요.
자, 계란 후라이 붙였고요. 저 이제 이거 베테랑이에요. 한 10개도 더 만들어봐가지고 이제 눈 감고도 해요. 빵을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3분 정도 돌려줬어요.
그냥 꼬북님이 커피도 안 내려줘서.
자, 엄마 봐봐. 이렇게 발라. 여기다가 이렇게 씻겨자. Whole grain mustard.
네?
Whole grain mustard.
너는 이게 아는 게 많아. 그런 게.
다 알아, 사람들.
그런 거 처음 들어봐.
이제부터 알면 되지.
우리 가연이는 무한 긍정이야.
자, 치즈.
무한.
엄마 치즈를 왜 여기 깔아줄까? 맞춰봐.
부드럽게.
땡! 이유는 바로바로 빵이 눅눅해지지 않기 위해서 치즈를 여기다 깔아줘야 돼. 수분이 없는 걸 깔아주는 거지. 그다음 계란을 위에 올려서 치즈를 녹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 토마토 이렇게 깔아줄게요. 그래서 엄마 2장 올려달라 해서 하나를 또 있거든요, 우리 집에.
옥수수 왜 안 넣어줘?
넣어줄 거예요. 이거 왜 안 돼?
커피. 나는 커피 완성됐어.
보여줘, 여기다.
수제 커피예요. 꽃님이 안 내려줘서 제가 내렸어요.
이렇게 해서 얹어주면 끝! 완성!
완성.
학교 왔어요. 내리막길을 내려가면 학교예요. 오늘 별로 안 추워. 여러분, 가을 단풍 대박이죠. 완전 가을이에요.
하나님이 재밌더라고요. 했구만.
휴롬! 이거 안 쓴 지 한 3년도 넘었어. 그치, 아빠? 아니, 5년도 넘었다. 나 고등학생 때도 안 썼으니까. 나 이번 영상 진짜 편집하기 너무 귀찮았어. 왜냐면 아빠랑 엄마랑 자동차 그 번호판까지 해가지고 모자이크 하는데 아주 죽는 줄 알았네.
<laughs>
열받아가지고.
할 게 많아서. 재밌잖아, 할 게 많으니까.
아, 재미없어. 모자이크는 재미없어. 여러분, 징그러운 거 보여드릴게요. 포도 알갱이. 아, 징그러.
열어야겠다. 너무 많다.
아, 나 그거 찍고 싶었는데 왜 안 찍을 때 열었어.
또 금방 생겨. 금방 또 금방 돼.
그래. 아빠 이제 열어봐.
더 안 찼어. 더 차야 돼.
그래?
열어. 와! 포도주스. 아빠 이거 100% 포도주스지?
100%.
아빠 많이 먹으라고.
중에.
아빠 어떻게 생각하냐고 두 번 물었어.
뭘?
그거.
주스 맛있어. 그게 더 몸에 좋은 거야.
아니.
아니 너 한번 마셔봐.
걸 대답을 안 해.
마셔보고 네가 판정을 해.
일단 냄새는 완전 포도 냄새. 시크름해.
달아요 안 달아요?
조금 달아.
어때요 맛이?
시크름해.
몸에 좋을 것 같아요? 시커럼한 게 몸에 좋잖아요.
아니야.
왜 아니에요?
응? 응. 좋은 게 다 빠졌어.
안 그래요.
식이섬유. 씨가 몸에 좋은 거 아니야?
어차피 뭐 시는 똥으로 다 그대로 나오는데 뭘.
그러니까 씹어 먹어야 되잖아.
씨 백날 먹어야 소용없어. 씨를 깨물어서 으깨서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깨물어서 으깨야지.
네가 으깨서 깨물어 먹어? 그렇진 않잖아.
근데 내가 포도를 그래서 안 먹어.
안 그렇잖아.
좋은 거 못 먹으니까. 엄마 뭐 만들어?
계란찜. 우리 집의 특허 전매 말.
특허 전매?
전매 뭐야지?
<laughs> 전매 특허.
전매 특허.
전매 특허. 아, 이제 말도 잘 안 돼.
엄마 이거 내가 계란찜 먹는 걸 또 어떠 보니 계란찜 맛있어 보여가지고 자기도 바로 해먹었다 했다.
응. 응.
대박이지? 신기하지? 하냐고 신기.
어.
맷돌 꺼내.
이거는 해먹는 거는 그렇다 치는데 이거 씻는 게 귀찮아서 망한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그치?
이게 헹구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왜 사람들 지금 홈쇼핑 같은 것도 잘 안 나와?
나와.
안 나와?
나와 신형 또.
안 나와? 사실 모름.
뭐? 모르는데 왜 그래?
사실 모름. 어?
왜 모르는데?
그냥 내가 관심 없으니까.
알았어?
<laughs> 저 운동했어요.
어? 이거는 씻어가지고 여기다 꼽아놔. 가연아!
왜요? 제 빵댕이 어떻습니까? <laughs> 키워 운동 중이거든요.
이거는 하수구 저기 싱크대 닦는 거야. 거기 있는 거는.
뿅! 뿅! 여러분, 자, 과제를 해야 합니다. <laughs> 아우, 과제, 이놈의 과제! 이놈의 과제! 나 종강하면은 진짜 나 망나니처럼 놀 거야. 물론 안 그러겠지만 <laughs> 일단 지금 마음만큼은 그래. 종강만 해봐라 이런 마음이야 지금. 야, 종강만 해봐라. 야, 야, 다 죽었어. 어? 종강만 해봐. 침대 밖으로 안 나올 거야. 아, 종강하면 진짜 좋겠다. 나 종강하면 진짜 행복할지도. 그림 그리는 거 해야 되거든요.
괜찮아.
하기 싫거든요. 과제하기 싫어. 하기 싫어. <laughs> 아하잉. 아, 아침부터, 주말 아침부터 과제해야 되냐?
좋겠다.
왜 좋아?
과제를 하니까 공부를 하니까.
아빠가 대신 하든지.
응?
아빠가 대신 하든지.
그럼 네가 돈 벌어올래?
어?
네가 돈 벌어와?
100만 원만 벌어와도 돼?
안 되지. 만날 때마다 해와.
짜자잔! 진짜?
나 좋아한다고.
짜자잔 이거 뭐지?
빨리 와.
아빠 차 고사 떡 축하 케이크. 엄마가 10,000원을 꼽는데요.
빨리 와. 같이 꼽아.
나 이번에는 엄마 아빠 얼굴 절대 안 나오게 찍으려고.
짜자잔.
모자이크 귀찮으니까. <laughs>
아, 야.
이거 뭐예요?
선생님 빨리 절해 가서.
선생 빨리 절해. 아빠 저기 무사운전하자 해라고 안전운행.
빨리.
내가 왜?
아, 너가 대표야 해.
대표해.
빨리 해.
빨리 해.
몇 번 해야 돼, 몇 번?
응? 한 번.
조감에 또 왜 감? 진짜 자기 입으로 겁나 챙겨.
원래 돈 넣고 네가 꼽는 건데 그냥 돈 엄마가 꼽아줬으니까 그냥 해.
몇 번? 한 번?
어. 안전운행 해달라고. 빌었어?
믿었어.
됐어.
짝짝짝짝.
박수 한 번. 돈은 앞삽니다. <laughs> 야, 빨리 먹어 이제.
짜라란.
끝났어.
코파야딩. 먹어보자. 나 이거 먹어봐도 돼?
어. 잘라 이제.
하얀 건 뭐야?
이거 아마 초콜릿일 거야.
야, 가인아 잘라. 야, 이거 갖다가 커팅식.
가자.
초콜릿이야? 과자.
야, 돼지 커팅식.
아빠 잘라.
여보 일로 와. 잘라.
자, 찍어요. 커팅식.
아빠 찍어. 아빠 잘라줘.
자,
아주 얼굴을 아작을 내버리네.
그니까. 아빠 잔인해.
이거는 무슨 저 초코 무슨 볼이래.
맛이 방금 먹었는데.
맛있지?
됐습니다.
응.
기는?
먹어봐 한번. 어! 아, 징그러. 아, 가방 무거워서 던지고 싶어요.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던지고 싶어. 아, 진짜 제 가방 왜 이렇게 무거운 거죠? 학교로 갑니다. 오늘 아침에 학교 일찍 가야 돼서, 학교 가기 전에 할 게 있어가지고 빨리 운동을 하고 가야 돼요.
여러분, 지금 학교를 가는 건 아니고요. 지금은 동대문 가가지고 그 종합상가 가서 원단이랑 이것저것 사러 가고 있어요. 그리고 학교를 가야 돼요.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daemun. Dongdaemun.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랑 같이 수업 같이 듣는 친구랑 사러 가기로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가자. <laughs> 대충 생각은 했는데 근데 또 직접 봐야 알 것 같아.
아, 맞아.
그치?
난 세팅한다.
너 세틴으로 할 거야?
어, 너 뭘로 할 거야?
내가 생각해봤는데 까먹었지?
여기는 항상 와도
그니까 똑같이 생겨가지고. 야, 완전 하늘하늘하다.
이런 색?
너무 약간.
이런 거?
여러분, 여기 가져왔는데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조금 더 두꺼운 걸 찾고 싶은데 대학생이라고 무시해요. 근데 막 진짜 거짓말을 못 치겠어. 대학생인 척 티 안 낼라 했는데 티가 아주 뿜뿜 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걸로 샀어요. 근데 주문을 하고 나중에 찾으러 오라 해가지고 주문만 하고 돈 내고 다시 이번 주 중에 한 번 더 와서 찾으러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찮아! 대학생이 이렇게 하대받는 <laughs> 위치인 줄 몰랐어요. 흥! 나 나중에 성공하면은 뭐 별건 없겠지만. 여러분, 저희는 지금 대장정을 마쳤고요. 사실 못 산 게 많아요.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기로 했어요. 여기서는 30분을 있어도 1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한 2배로 더 힘들게 시간이 지나가는 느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저는 어차피 금요일날 다시 와야 되거든요. 주문한 거 받으러. 그거 왔을 때 그 시폰 같은 어떤 그런 망사 같은 걸 하나 사느냐 마느냐 그때 결정할 거고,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저 이제 학교 가려고요. 얘는 오늘 수업 없어서 집 기숙사 가요. 부럽다.
날씨가 안 춥다.
그러게 아까 비 올 것 같다고 한 거 취소.
그치?
마스크 때문에 거기 구경하는데 안 그래도 이 가방 때문에 무거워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마스크까지 끼니까 숨차고 진짜 힘들고 원하는 그런 원단은 보이지도 않고 마음에 들어도 안 된다고 자기네는 도매만 하고 소매 안 한다고 안 판다고 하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신기하지 않아요? 전 이걸로 골랐거든요. 이 원래 지퍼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려져 있죠. 이렇게 드레스에다가 얘랑 컬러 비슷한 걸 샀고요. 얘 500원. 진짜 싸죠? 그리고 이 레이스 이쁘죠? 한 마에 12,000원. 12,000원이라는 말 듣고 아, 그냥 사지 말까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쁘기도 하고 더 이상 돌아다니기도 귀찮고 또 다른 데 옆에 거에서 들어보니까 6만 얼마라는 거예요. 여기는. 아, 그래 12,000원이 비싼 게 아닐 수도 있다 이러면서. 여러분 이따 수업할 때 또 킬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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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오늘 진짜 빨리 할 거예요. 이거 잘라야 돼요?
아빠, 아직 안 잘라도 돼.
네.
잠깐만.
응?
이거 여기서부터 이렇게 됐었나?
어, 그럴걸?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어때? 오늘 속도 어때? 그치? 오늘 뒤처지지 않기 위해 겁나 빠르게 하고 있어요, 지금. 다 했어요, 저. 사람들 다 하고 있어. 음악스러워. <laughs> 거의 뭐. 다 했어요, 저. 저 엄청난 스피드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친구는 아직 하고 있지요. 그래도 우리 저번 주에 비해 많이 발전했다, 그치? <laughs> 야, 확실히 앞자리에 앉아야 되나 봐. 앞자리에 앉으니까 집중도가 장난이 아니야. 아, 뿌듯해. 아.